우리가 매일 숨쉬듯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여러분의 삶을 둘러싼 모든 것이 사실은 거대한 경제 시스템 위에 세워져 있다는 사실 깊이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침에 마시는 커피 한 잔부터 퇴근길에 이용하는 대중교통, 심지어 우리가 꿈꾸는 미래까지도 이 시스템의 영향 아래 놓여 있죠. 그런데 과연 이 시스템이 완벽할까요? 우리에게 풍요와 자유를 약속하는 듯 보이는 이 거대한 틀, 정말 단점 하나 없는 이상적인 체제일까요? 그리고 또 다른 질문을 던져봅니다. 인류 역사 속에서 이 시스템의 반대편에 존재했던 혹은 지금도 어딘가에 존재하는 또 다른 경제체제는 과연 무엇을 꿈꿨고 어떤 결과를 가져왔을까요? 인류는 더 나은 삶을 위해 수많은 고민과 실험을 거듭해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두 개의 거대한 이념이 세계를 양분하며 격렬하게 충돌했고 때로는 서로를 보완하며 진화해왔죠. 자본주의와 사회주의, 이 두 개의 이름은 단순한 경제 용어를 넘어 인류의 삶과 역사를 송두리째 뒤흔든 거대한 사상이었습니다. 이 끝나지 않는 질문의 답을 찾아 떠나는 여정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우리가 지금껏 당연하게 여겨왔던 경제 시스템의 심장부를 해부하고 그 반대편에서 인류에게 다른 미래를 약속했던 또 다른 이념의 실체를 이해하는 시간, 바로 우리의 삶을 지배하는 거대한 이념의 뿌리를 찾아가는 탐험이죠. 인류가 선택했던 이 두 거대한 경제 실험이 어떤 철학적 기반 위에서 태어났고 또 어떤 역사적 과정을 거쳐 발전해왔는지, 그리고 궁극적으로 무엇을 지향했지만 현실의 벽에 부딪혀야 했는지 다각도로 탐구해볼 예정입니다. 그럼 먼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스템, 즉 자본주의의 탄생부터 함께 살펴보는 것이 좋겠죠. 자본주의는 마치 숲속의 작은 씨앗처럼 아주 오래전 봉건사회의 낡은 틀이 무너지기 시작하면서부터 그 싹을 틔우기 시작했습니다. 중세시대 영주의 땅에 묶여 살던 농노들의 삶은 정해진 대로 흘러갔지만 십자군 전쟁 이후 상업이 발달하고 도시가 성장하면서 새로운 변화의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땅에만 얽매이지 않고 물건을 만들고 사고파는 과정에서 새로운 가치를 발견하기 시작했죠. 이러한 변화 속에서 자유로운 상인과 장인들이 모여 시장을 형성했고 돈을 벌어 부를 축적하는 것이 미덕이 되는 새로운 질서가 서서히 자리 잡았습니다. 이 시기에 영국의 한 사상가가 등장하여 이 모든 현상을 명쾌하게 설명해 주었는데요. 바로 국부론을 쓴 애덤 스미스입니다. 그는 각 개인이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면 마치 보이지 않는 손에 이끌리듯 사회 전체의 부가 증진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시장은 정부의 개입 없이도 스스로 균형을 찾아 움직이며 개인의 자유로운 경제 활동이야말로 번영의 열쇠라는 것이었죠. 이 강력한 아이디어는 이후 자본주의 발전에 중요한 철학적 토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18세기 후반 인류의 삶을 완전히 뒤바꾼 거대한 혁명이 일어납니다.
바로 산업혁명이죠. 증기기관의 발명과 함께 공장이 우후죽순처럼 생겨나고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면서 자본주의는 그야말로 폭발적인 성장을 경험하게 됩니다. 도시는 사람들로 북적였고 새로운 기술은 끝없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 시기에 부를 축적한 자본가들은 더욱 많은 공장을 짓고 더욱 많은 사람을 고용하며 사회 전체의 생산력을 비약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하지만 이 눈부신 발전의 이면에는 어두운 그림자도 드리워지고 있었습니다. 자본주의가 가져온 빛과 그림자, 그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더 깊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애덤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통찰과 산업혁명의 거대한 물결이 만나 자본주의가 어떻게 인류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았는지 이야기 나누었죠. 눈부신 기술 발전과 생산력의 비약적인 증가는 분명 인류에게 풍요와 가능성을 약속했지만 그 이면에는 짙은 어둠이 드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공장 굴뚝에서 뿜어져 나오는 연기처럼 자본주의의 초기 모습은 마냥 아름답지만은 않았습니다. 도시의 공장들은 쉴 새 없이 돌아갔지만 그 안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의 삶은 참혹했습니다. 하루 12시간이 넘는 고된 노동은 기본이었고 어린아이들조차 위태로운 기계 앞에서 혹사당하기 일쑤였죠. 쥐꼬리만 한 임금으로는 가족의 생계를 유지하기도 어려웠고 비위생적인 환경과 열악한 주거지는 질병을 불러왔습니다. 자본가들은 점점 더 많은 부를 축적하며 호화로운 삶을 누렸지만 대다수의 노동자들은 가난과 질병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바로 빈부격차의 심화라는 자본주의의 어두운 그림자였죠. 게다가 시장의 자유로운 흐름을 맹신했던 자본주의는 주기적으로 찾아오는 경제공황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속수무책으로 무너지기도 했습니다. 과잉 생산된 상품은 팔리지 않고 공장은 문을 닫으며 수많은 사람이 일자리를 잃는 비극이 반복되었죠. 이러한 불평등과 모순을 날카롭게 비판하며 새로운 대안을 제시한 인물이 바로 칼 마르크스와 프리드리히 엥겔스입니다. 그들은 자본주의가 본질적으로 계급투쟁을 유발하고 결국에는 소수의 자본가가 다수의 노동자를 착취하는 구조라고 보았습니다. 마르크스는 그의 저서 자본론을 통해 노동자들이 생산한 가치가 온전히 그들에게 돌아가지 않고 자본가에게 흡수되는 잉여 가치의 개념을 설명하며 자본주의가 스스로의 모순 때문에 붕괴할 것이라고 예견했죠. 그리고 그 대안으로 모든 생산수단을 사회가 공동으로 소유하고 모두가 평등하게 분배받는 사회주의를 주창했습니다.
개인의 자유로운 경쟁보다는 평등과 분배라는 가치를 최우선으로 삼는 혁명적인 사상이었죠. 고통받던 노동자들에게 마르크스의 외침은 절망 속 한 줄기 빛과 같았을 겁니다. 마르크스와 엥겔스의 사상은 19세기 말부터 20세기 초에 걸쳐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마침내 1917년 러시아에서 그들의 이상이 현실화되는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납니다. 바로 러시아 혁명이죠. 제정 러시아의 폭압적인 통치와 제1차 세계대전의 혼란 속에서 볼셰비키가 정권을 장악하고 세계 최초의 사회주의 국가인 소비에트 사회주의 공화국 연방, 즉 소련을 탄생시켰습니다. 이는 인류 역사상 전례 없는 거대한 사회 실험의 서막을 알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소련은 마르크스주의를 기반으로 모든 생산수단을 국유화하고 정부가 경제 전반을 계획하고 통제하는 중앙계획 경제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농업과 산업 전반에 걸쳐 국가 주도의 5개년 계획을 세워 빠르게 산업화를 추진했죠. 초기에는 놀라운 속도로 중공업을 발전시키고 전기 보급률을 높이는 등 가시적인 성과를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빈부 격차는 사라지고 모든 국민이 기본적인 교육과 의료 혜택을 누릴 수 있다는 약속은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상적인 사회를 꿈꾸며 시작된 이 위대한 실험은 점차 현실의 벽에 부딪히기 시작했습니다. 국가가 모든 것을 결정하는 시스템은 개인의 창의성과 자율성을 억압했고 시장의 효율성을 무시한 비합리적인 생산 계획은 만성적인 물자 부족과 품질 저하를 초래했죠. 획일적인 통제와 감시는 자유로운 사상을 질식시켰고 사회 전체의 활력이 떨어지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이상적인 사회를 향한 열망은 점차 통제와 비효율이라는 어두운 그림자에 가려지기 시작했던 겁니다. 과연 인류는 이 복잡한 문제 앞에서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이 질문은 다음 이야기의 중요한 실마리가 될 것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상적인 사회를 향한 뜨거운 열망으로 시작된 사회주의 실험은 역설적으로 그 이상을 실현하기 위한 엄격한 통제와 비효율이라는 거대한 그림자를 드리우기 시작했죠. 국가가 모든 것을 계획하고 생산을 지시하는 중앙계획 경제체제는 개인의 창의적인 불꽃을 사그라들게 만들었습니다. 시장의 수요와 공급이라는 자연스러운 흐름을 무시한 채 이에서 내려오는 지시에만 의존하다 보니 소비자들은 원하지 않는 물건들로 넘쳐나거나 정작 필요한 물품은 그림자처럼 찾아보기 어려운 상황에 직면하게 되었죠. 수많은 사람이 길게 줄을 서서 생필품을 배급받기 위해 기다리는 모습은 당시 사회주의 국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풍경이었습니다. 품질 개선이나 혁신을 위한 경쟁이 없다 보니 생산되는 물건들의 질은 점차 떨어졌고 기술 발전의 속도 또한 자본주의 국가들에 비해 현저히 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자유로운 사상과 비판적인 목소리는 체제 유지의 걸림돌로 여겨져 가차없이 억압되었습니다. 체제의 안정을 위해 개인의 자유와 자율성이 희생되는 일이 다반사였던 겁니다. 이렇게 이상을 향한 실험은 점차 답답하고 경직된 현실의 벽에 부딪히며 전 세계인들에게 또 다른 질문을 던지게 만들었습니다. 과연 인류는 어떤 길을 택해야 할까요? 이처럼 인류는 두 가지 거대한 경제 시스템 앞에서 갈림길에 서게 됩니다. 한편에는 자유로운 경쟁과 효율성을 앞세운 자본주의가, 다른 한편에는 평등과 분배를 강조하는 사회주의가 있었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세계는 이 두 이념을 중심으로 뚜렷하게 양분되기 시작했죠. 바로 냉전이라는 이름으로 기억되는 시대였습니다. 자본주의를 대표하는 서방 세계와 사회주의를 표방하는 동구권은 군사적 대치뿐만 아니라 경제와 기술, 심지어 문화에 이르기까지 모든 분야에서 치열한 체제 경쟁을 벌였습니다. 어느 쪽의 시스템이 더 나은 삶을 약속할 수 있는지를 증명하기 위한 거대한 실험장이었던 셈이죠. 서방 세계는 풍요로운 소비재 시장과 급격한 기술 혁신을 자랑하며 자본주의의 우월함을 내세웠습니다. 반면 동구권은 빠른 중공업 발전과 계급 없는 사회를 약속하며 사회주의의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우주 개발 경쟁처럼 상징적인 사건들 역시 단순히 과학기술의 경연이 아니라 각 이념의 우수성을 과시하려는 대리전의 성격을 띠고 있었죠. 베를린 장벽은 이러한 세계의 분열과 이념적 대결을 상징하는 가장 극명한 건축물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이 치열한 대결 속에서 또 다른 고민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자본주의 역시 빛이 강하면 그림자도 짙어지는 법이죠. 자유 경쟁이 심화될수록 빈부격차는 더욱 벌어졌고 주기적으로 찾아오는 경제공황은 수많은 사람을 고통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이러한 자본주의의 어두운 단면을 목격하며 사람들은 사회주의가 약속했던 평등과 사회 안전망의 가치를 다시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시장의 효율성만이 능사일까요? 고통받는 이들을 외면해서는 안 된다는 목소리가 커지기 시작한 겁니다. 이러한 성찰 속에서 인류는 두 이념의 장점을 절묘하게 결합하려는 새로운 시도를 모색하게 됩니다. 시장 경제의 활력은 유지하되 국가가 적극적으로 개입하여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고 기본적인 삶의 질을 보장하려는 복지 국가 모델이 바로 그것이었죠. 스웨덴이나 노르웨이 같은 북유럽 국가들이 대표적인 예시인데요. 이곳에서는 높은 세금을 통해 의료, 교육, 육아 등 다양한 사회 서비스를 무상으로 제공하며 모든 국민이 인간다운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이는 자본주의가 사회주의의 비판을 수용하며 스스로 진화하려는 중요한 발걸음이었을까요? 아니면 두 거대한 이념 사이에서 인류가 찾아낸 현명한 타협점이었을까요? 복지 국가 모델은 시장의 활력을 인정하면서도 사회적 약자를 배려하고 기본적인 삶의 질을 보장하려는 인류의 깊은 성찰이 담긴 해답이었죠. 북유럽 국가들이 보여준 것처럼 높은 수준의 세금을 통해 의료, 교육, 육아 등 필수적인 사회 서비스를 무상으로 제공하는 시스템은 모든 국민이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돕는 빛나는 사례가 되었습니다. 효율성과 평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으려 했던 이 시도는 과연 자본주의와 사회주의의 날카로운 대립 속에서 인류가 찾아낸 현명한 공존의 방식이었을까요? 아니면 자본주의 스스로가 진화하려는 몸부림이었을까요? 하지만 역사의 흐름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20세기 후반, 냉전 시대의 거대한 이념 대결은 한쪽의 극적인 변화를 맞이하게 됩니다. 바로 사회주의 진영의 맹주였던 소련의 해체였죠. 중앙계획경제의 비효율성과 경직성, 그리고 내부적인 통제의 그림자가 결국 거대한 사회주의 실험의 막을 내리게 한 결정적인 요인이 되었습니다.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고 붉은 깃발이 내려지는 순간 전 세계는 자본주의의 압도적인 승리를 선언하는 듯 보였지만 과연 그것이 모든 문제의 끝을 의미했을까요? 흥미롭게도 사회주의를 표방하면서도 자본주의 요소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인 새로운 형태의 경제 시스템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중국식 사회주의 시장 경제인데요. 정부의 강력한 통제 아래에서도 시장의 효율성과 경쟁을 도입하며 놀라운 경제 성장을 이뤄냈죠. 상하이의 고층 빌딩 숲과 활기 넘치는 시장 풍경은 자본주의와 사회주의가 기묘하게 뒤섞인 21세기의 새로운 경제 모델을 보여주는 듯합니다. 이는 이념의 순수성을 고집하기보다 실용적인 발전을 택한 결과라고 해석할 수 있을 겁니다. 동시에 전 세계를 휩쓴 글로벌 자본주의 역시 새로운 도전에 직면하게 됩니다. 2008년 세계 금융위기처럼 주기적으로 찾아오는 경제위기는 신자유주의적 자본주의의 한계를 여실히 드러냈죠. 시장의 자유만을 강조하다 보니 빈부격차는 더욱 심화되고 환경 문제는 심각해지는 등 여러 부작용이 속출했습니다. 월스트리트의 혼란스러운 모습은 효율성만을 좇던 자본주의가 스스로의 그림자에 갇힐 수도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결국 인류는 깨닫게 됩니다. 자본주의와 사회주의 이 두 거대한 이념은 단순히 적대적인 관계가 아니었음을 말이죠. 오히려 서로를 비추는 거울과도 같았습니다.
한쪽의 빛이 강하면 다른 쪽의 그림자가 짙어지고 그 그림자를 통해 다시 빛의 방향을 조절해야 하는 관계였던 겁니다. 완벽한 시스템은 애초에 존재하지 않았던 걸까요? 대신 인류는 두 이념의 장점을 취하고 단점을 보완하며 시대와 상황에 맞춰 유연하게 변형되는 혼합 경제라는 지혜로운 길을 선택해왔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21세기 경제 시스템은 여전히 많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기후 변화와 같은 전 지구적 문제, 소득 양극화의 심화, 그리고 인공지능과 자동화가 가져올 일자리 변화 등 이 모든 도전 앞에서 우리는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할까요? 과연 시장의 자유로운 경쟁만이 해답일까요? 아니면 국가의 적극적인 개입과 사회적 연대가 더 필요한 시대일까요? 자본주의와 사회주의가 던졌던 근본적인 질문들은 여전히 우리 시대의 가장 중요한 화두로 남아 있습니다. 어쩌면 완벽한 경제 시스템이란 영원히 찾을 수 없는 꿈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인류는 더 나은 삶을 향한 열망으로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이어갈 겁니다. 효율성과 평등, 자유와 연대라는 가치 사이에서 균형점을 찾아가는 인류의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테니까요. 이 거대한 질문 앞에서 우리는 과연 어떤 답을 찾아낼 수 있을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